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 김혜경 여사는 시진핑 주석의 부인 펑리위안 여사에게 진심 어린 고백을 건넸다. 사실 오래전부터 제가 여사님의 팬입니다 라는 이 한마디는 중국 전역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펑리위안은 단순히 국가주석의 부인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인물이기 때문이다. 펑리위안은 중국에서 국민가수라는 별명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인민해방군 소장 계급을 달고 있는 현역 군인이고 세계보건기구의 친선대사로도 활동하는 국제적인 인물이다. 그녀는 천구백육십이 년 중국 산둥성에서 태어나 십사 세에 산둥예술학교에 입학했고 십팔 세에 인민해방군 총정치부 산하 가무단에 합류하며 가요계에 발을 들였다. 천구백팔십이 년 희망의 들판에서라는 노래로 전국적인 인기를 끌며 국민가수로 자리 잡았다. 펑리위안의 인생에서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은 천구백팔십육 년 시진핑과의 만남이었다. 당시 펑리위안은 절정의 인기를 누리고 있었고 친구가 소개팅을 제안했는데 그 상대는 푸젠성 샤먼시 부시장으로 일하고 있던 시진핑이었다. 시진핑은 삼십삼 세로 이미 한 차례 이혼한 경력이 있었는데 첫 번째 부인인 커링링은 전 주영 중국 대사 커와의 딸로 성격 차이로 천구백팔십이 년 삼 년 만에 이혼했다. 반면 당시 이십사 세의 펑리위안은 화려한 스타였다. 시진핑은 태자당 출신이지만 펑리위안의 인지도와는 비교할 수 없었다. 첫 만남에서 펑리위안은 군복을 입고 나갔는데 상대가 외모에 신경 쓰는 쫌생이인지 아닌지를 시험해보려는 의도였다. 반면 시진핑은 펑리위안을 처음 만났을 때 가수라고 하는데 무슨 노래를 불렀느냐고 물었다고 한다. 당시 최고의 인기 가수를 몰라볼 정도로 연예계에 무관심했던 것이다. 펑리위안의 가족은 결혼을 반대했는데 시진핑이 태자당 출신이라 딸이 고생할까 걱정했고 재혼이라는 사실도 걸림돌이 됐다. 하지만 반년 남짓 만난 두 사람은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일일 샤먼에서 전격적으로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식은 매우 극적이었는데 시진핑은 베이징에 있는 펑리위안에게 전화를 걸어 샤먼으로 와서 간단한 결혼식을 올리자고 했고 펑리위안은 즉시 비행기에 올랐다. 이천십이 년 시진핑이 국가주석에 취임하면서 펑리위안은 중국의 제일부인으로 외교 무대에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됐다.